리박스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조금씩 파보면 나라가 뒤집어질 그런 중범죄 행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진짜 한다면 하는 분이죠. 리박스쿨 끝났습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께서 중요한 말씀을 여러 하셨는데 화제가 된 말씀 안내드리면서 마지막엔 유시민 작가께서 은퇴를 암시한 이유 보고드립니다.
지금 그 내란 세력들이 귀환을 꿈꾸고 있지 않습니까? 내란 수괴 분명히 구속시켜놨는데 어느 날 스리슬쩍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막 여기 돌아다니면서 나는 김문수를 지지해, 김문수 당선시켜주세요 이러고 다니는데, 김문수 후보는 내란 수괴와 단절하겠느냐라는 질문을 제가 두 번씩이나 공식적으로 했는데 아직도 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5.18 광주 5월 그 학살의 책임자 정호영을 선대위에 영입하고, 윤석열의 핵심 측근 중에 핵심 윤모 상현이든가 그 모 씨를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영입. 이게 도대체 국민을 뭘로 보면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 대선이 왜 치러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들의 그 국민 반란행위, 반국가행위, 군사 반란, 비상계엄 때문에 하는 것 아닙니까? 다시는 그런 거 하지 못하게 하는 게 이 시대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고, 그렇게 하지 않을 사람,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막을 사람을 뽑는 게 바로 이 선거인데, 내란 수괴와 단절을 말하지도 못하고 내란 수괴의 지지와 지원을 받으면서 극우 아스팔트 전광훈 목사와의 관계도 단절하지 못하고 울면서 그를 비호해놓고 내가 언제 울었냐 이러는 사람이 대통령이 다시 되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번 선거는 한 표라도 반드시 이겨야 하고, 이기지 못하면 역사와 우리 후손들에게 대죄를 저지르는 것이고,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겨야 하고 그들을 압도적으로 심판해야 되는 역사적인 분수령의 거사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해주시겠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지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압도적으로 응징하고 책임을 묻고 다시는 꿈도 못 꾸게 만들 자신 있습니까? 믿어도 되겠죠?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선도 대선이고 김문수 후보의 이해 못할 태도도 문제지만 갑자기 뭐를 리박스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리박이 뭘까? 그 댓글 불법으로 달아가지고 국민 여론을 조작하고 선거 결과를 뒤집어 보겠다고 하는 그 중대 범죄 집단의 명칭 리박스쿨.
리는 리승만 첫 글자 아닐까요? 박정희의 첫 글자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추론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댓글 조작, 국민 여론 조작, 이거 국정원이 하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서 늘봄학교 교사 양성을 했다는데 교사 양성을 기본 교육도 안 받고 자격증을 받았다는데 그거 그 사람들 혼자 한 일입니까? 그 이상한 사람들 교육시켜가지고 늘봄학교 어린이들 교육, 보육 책임을 지면 좋은 거 가르칠 것 같습니까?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 그게 국민의힘과 관련성이 매우 높다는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이 들락날락 했다는 얘기도 있고 무슨 가짜 기자회견 할 때 같이 했다는 얘기도 있고 이제 거기를 조금 조금씩 파보면 나라가 뒤집어질 그런 중범죄 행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댓글 조작하고 가짜 뉴스 쓰고 그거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이 선거 결과를 망치려고 하는 이런 행위, 이거 반란 행위 아닙니까? 용서할 수 있습니까? 마지막 잔뿌리까지 다 찾아내서 엄정하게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되겠지. 그리고 제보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런 거 제보하면 막 한 5억씩 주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 범죄 행위로 나라가 입는 피해가 얼마나 큽니까? 그런 거 제보 받아가지고 막을 수 있다면 사실은 비싼 거 아니죠. 제가 이 범죄 행위 제보 또는 부정부패 행위 제보를 하면 그 보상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제도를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그게 효과가 있는 게 약간 너무 더워서 힘들긴 한데, 제가 성남시에 있을 때 아니 뭐 사람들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누군가는 법을 어기고 이익을 보고 그 누군가가 법을 어겨서 이익 보는 것 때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거나 엄청난 재산상 손실을 입더라. 그런데 그거를 공무원들만으로는 도저히 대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신고하고 포상금 받는 직업을 발굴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한 건만 발굴하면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자. 그래서 제가 이걸 해봤죠.
네, 공감합니다. R&D 예산 날리고 어린이 세뇌 교육에 돈을 넣은 게 윤두창 정권입니다. 이 정도면 일본의 밀정 아닙니까? 반드시 참교육을 해야 하는데, 그런데 어제 유시민 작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계엄 국면 수개월간 국민의 신경안정제가 된 유시민 작가를 이제 만날 수 없나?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유시민 작가 발언은 판세에 아무 영향 없습니다. 다만 저쪽이 장난치는 것과 별개로 우리 쪽에서 유시민 작가를 공격하는 걸 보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 김어준, 이동형, 유시민, 제가 10년 넘게 즐겨 들었던 그분들의 얼굴에는 이제 주름이 가득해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부터 듣던 뉴스공장의 김어준 총수, 그리고 어려운 국면에서 쉽게 전국을 늘 정확하게 예측한 이동형 작가, 나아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심장이 두근대며 힘든 상황에서 우리에게 신경안정제를 처방해준 유시민 작가, 이분들이 언제까지 우리 진영의 큰 울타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라를 것이다. 제가 얘기한 그대로 지금도 뭐 언론에서는 저는 그때도 이상했고 지금도 이상한 놈이죠.
우리는 민주당의 정치인들에게 의리가 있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비단 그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시민 작가가 틀린 말 했습니까? 자극적인 짜집기로 방송도 제대로 듣지 않았던 자들이 확대 재생산해서 이슈가 되었다고 유시민 작가를 비판하는 일부 진보 진영의 인사들과 언론인들에게 꼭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의리가 있어야 합니다. 신의가 있어야 합니다. 이래서 무슨 정치에 몸을 던지고 정의에 몸을 던집니까? 뒤가 불안하면 앞으로 가지 못하는 법입니다. 뒤가 불안해서 앞으로 홀로 가던 수많은 사람들이 멸문지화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던 지들은 그 이름 팔아 국회의원이니 장관이니 해댔죠. 필요할 땐 이재명, 유시민 부르고 불러 써먹고 자기들 손해일 것 같으면 부당한 일에도 이재명, 유시민 때리기에 동참하는 민주진영, 제대로 된 뒤가 되어주지 않을 거면, 그리고 동지가 아픔을 겪고 있는데 외면할 것이라면 그런 민주진영의 동지들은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의리 있는 민주당이 보고 싶습니다. 저쪽은 불의 앞에서, 사익 앞에서 얼마나 서로 의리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소중한 의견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